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일단 컴퓨터를 고쳤어요. 드디어. 예, 드디어 이제 심적 안정감. 이 좆같은 원컴놀이 하다가 다시 나의 사랑스러운 투컴놀이로 돌아왔습니다. 마음이 편해졌어요. 모든 걸 여기서만 다 하다가 한 씨발 인터넷 창 켜놓고 한 8개 켜놓고 씨발 그치 방송하고 분석하고 표 만들고 씨발 유튜브 끊고 지랄 염병을 다 했는데 쪽지 보내고. 예. 드디어 이제 심적 안정감. 제 오른손이 할 일이 생겼어요. 예. 수리비 15만 3천원 나왔습니다. 수리비 벌어야 돼요, 여러분들. 빠딱빠딱 쏘세요. 짜증나니까. 예, 그치. 빠딱빠딱 부탁드리고요. 일단 그래도 기분 좋게 텐션 좋게 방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이 재미라도 있어야죠, 씨발. 예. 그치. 어쨌든 지난주에 싼 똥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예. 빠르게 빠르게 가볼게요. 일단 오늘 경기는 상당히 맛이 없네요. 아, 내일부터 치우겠습니다. 모레부터 치우도록 할게요. 오늘은 못 치울 확률이 매우 높은데 옆에다 똥을 하나 새로 싸볼까? 어떻게 해야 될까? 애매하네요. 경기가 족같이도 생겼습니다. 자, 템파 대 볼티. 예, 역시 볼티가 어제 가차가 없었어요. 처음에 3연전인가 했는데 역시 4연전인 거 한순간 제가 말했죠. 볼티가 그냥 개척할 것 같다고. 예, 근데 제가 요새 느끼는 게 오버보다 승을 많이 가요, 볼티를. 예, 그만큼 볼티가 그냥 잘해요. 예. 어제도 뭐 마지막에 좀 간당간당 했는데 갑자기 따라오길래 그러니까 라찌머니 클라스를 보여줬죠. 뭐래도 안 될 것 같이 생겼어요. 예. 깜짝이야. 예. 그치, 뭘 해도 안 될 것 같이 생겼다. 예. 근데 4연전 스윕전은 좀 그래도 기분이 그렇잖아요, 홈에서. 아, 물론 템파올에 뭐 화싹한테도 스윕당한 비읍 슛들이긴 한데 그래도 최후의 제2존심이 있지. 번즈 대 페피엇? 근데 템파가 뭐 어떻게라도 해야죠, 뭐 꾸역꾸역. 근데 번즈를 털어서 이기기에는 지금 빠따가 안 돼요, 솔직하게. 그럴 능력이, 자능력이 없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빠삐용이 일단 존나게 잘 막은 다음에 일단 비벼요. 최대한 비빈 다음에 어떻게 한 2대2나 뭐 이렇게 비빈 다음에 제발 마지막에 김불알 나와라 한 다음에 그냥 불알이 이 새끼 불알 터트리고 끝내야 됩니다. 템파가 이기는 시나리오는 그거밖에 없어요. 맞고 이기는 시나리오가 있긴 한데 그거 저번에 썼던 시나리오입니다. 똑같은 시나리오로 두 번 sweep 방진 안 된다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어요. 오늘은 다른 시나리오를 개발해야 되는데 현실성이 있는 거는 그거밖에 없습니다. 예, 시나리오명 불알 폭발. 예, 그거밖에 없어요. 그치, 파이어 에그를 터트려야 됩니다. 진짜 파이어 에그 불 질러야 돼요. 근데 그걸 시나리오를 생각하면서 템파를 내가 프렌이나 찍기에는 경기력이 너무 쓰레기다. 예. 차라리 경기는 그냥 뭐 sweep전이고 나발이고 순수 경기력 도르는 볼티가 우위지만 제가 항상 말하죠. 야구가 순수 경기력만으로 승패가 정해질 거면은 씹새끼들 토토 승률 90%로 나와야 됩니다. 예, 그치. 그냥 정배 찍었을 때 90% 정도가 적중률이 나와야 돼요. 현실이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볼티 승을 찍을 바에는 저는 언더 찍겠습니다. 예. 어차피 번즈 못하니까. 예.
득점 지원이라도 못 받잖아요. 번즈가 그래도 최근에 두 경기 연속으로 이겼거든요. 번즈 2연승 4치입니다. 3연승은 네이버 후드. 예. 말콩 뽀록도나 33개 써졌다. 아이폰도 삑사리 났고. 콜로 대 미네소타 오늘 피치한테 sweep당할 뻔했는데 식겁했죠. 연장까지 가서 갑자기 연장에서 한 이닝에 7점 내는 오버 행동하더라고요. 뭐 사실 연장을 간 것만으로도 이미 5번 확정되긴 했지만 만약에 1대1이나 이렇게 연장을 갔는데 10회에 7점이 났다? 언더 찍은 새끼들 이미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그거는 시부레 인성 파탄 나요. 가정 폭발당합니다. 개미토토성님 반갑습니다. 또 이 시기 감사드리고. 그렇지. 그래도 미네가 다행히 또 최소한의 자존심은 지키고 왔어요. 그래도 요새 피치가 잘합니다. 다저스한테도 2승하고 sweep 실패, 콜로한테도 2승하고 sweep 실패. 그래도 한 경기씩은 주지만 winning 하잖아요. 노랭이 새끼들이 오늘 잘했어요. <laughs> 어쨌든 간에 경기는 패덱. 최근에 두 경기 쳐맞았지만 양키스한테 두 번 맞았습니다. 합법이에요. 예, 이거는 한문철 TV 가도 5대5입니다. 예. 그래도 이 정도면 정상 참작까지는 가능해요. 음주는 하지 않았다. 예. 그치. 추돌 사고가 난 건 맞지만 음주운전은 아니었다. 예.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양키스한테 두 번 털린 거는 합법입니다. 나머지는 그래도 평타는 쳤어요. 제가 뭐 패덱을 좋아하지도 않고 사람 취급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but 상대가 완장골로다. 내일 퀄스 찍을 것 같아요? 억지로라도. 예. 허드슨도 최근에 갑자기 두 경기 정도 잘 던지다가 또 최근에 홈에서 신시한테 맞았죠. 근데 쿠어스에서 맞았습니다. 합법이. 내일 원정. 미네소타가 요새 타격이 나쁘진 않습니다. 타선이 로이스 루이스 복귀하고 나서. 예. 어차피 그 미네소타의 젊은 친구들이죠. 라나크, 루이스, 뭐 크릴로프 이런 친구들이 이제 팀의 중심 타선이 되면서 그래서 미네도 리빌딩이 돼가는 단계예요. 기존에 뭐 벅스턴 코레아 같은 베테랑들 캐플러까지 조화가 되기 시작하니까 미네도 전력상으로는 되게 강한 팀이에요. 선발도 어느 정도 세고 빠따도 세고 불펜도 세요. 근데 미네소타예요. 예. 그치. 귀여운 아이들이죠. 그래도 5할 이상은 찍을 친구들이기 때문에 원정골로 상대로는 그래도 유리하다고는 해줘야 되는데 예. 요새 하는 경기력이 미네가 썩 만족스럽지가 않다. 점수 못 낼 때 더럽게 못 냅니다. 예. 어제 10점 냈다? 1야 메타 봅니다. 내일 1점대 보겠습니다. 예. 콜로 풀엔에 언더 할게요. 이것도 언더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예. 그냥 이미지상 괴옵 스멜이지 요즘 경기력도로 생각하면 언더가 낫습니다. 쪽지 바로 보내주면서 어우 머리 아파.
역시 양키스 sweep은 절대 안 당하죠 보면서 승률이 뭐 6할 7푼인데 사실 sweep을 당할 건덕지가 없는 게 맞습니다. 네. 내일도 뭐 로돈 대 루고 8승 2패 대 9승 1패 80% 대 90%. 존나 웅장한 매치. 루고가 저번 경기 10승을 도전했지만 클블한테 막혔습니다. 그 다음은 하필 또 양키스예요. 10승 도전하기 존나 인생이 어렵습니다. 예. 결국에는 손가락 부러진 수아레기가 먼저, 예, 삐죽희죽 쪼개면서 갔죠. 예. 아, 역시 사람이 손이 아파도 상대가 매치인 걸 보고 기웃기웃거리는 게 인생이 씨부랬거. 예. 사람이 상대가 중요해요. 야구는 상대성 이론입니다. 앞에 씨발 양키스가 있어요. 이런 젠장을. 예. 상대가 캔자 막말로 같은 지구의 디트로이트, 화이트삭스 이런 귀여운 아이들이 있는데 왜 그 귀여운 아이들을 못 만나고 이런 양키스 같은 다른 지구 씹새끼를 만난 건지 루고 입장에서 족같죠. 예. 그래서 근데 정말 다행인 거는 양키스가 오늘 이겼지만 오늘도 사실은 뭐 저지는 이제 상수값이고요. 그 새끼는 그냥 괴물이고요. 그리샴이 홈런 한 게 처새기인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리샴이 내일 칠 수 있을까요? 홈런을 칠 수 있을까요가 아니라 안타라도 칠 수 있을까요가 질문입니다. 오늘 기적의 3런 하나 쳐서 1할 됐어요. 예, 7푼이에서 1할로 수직 상승했습니다. 내일도 소토가 안 나오면 그리샴이 나와야 돼요. 근데 진짜 저지 말고 칠 새끼가 없습니다. 타선에. 하위 타선 보세요. 끔찍합니다. 하위 타선이 아니라 중심 타선부터 하위 타선이 아니라 저지 뒤에 다 끔찍해요. 진짜 타선이 어지럽다. 예. 솔직히 볼피 버두고도 그렇게 잘 친다고 말을 못하는 그 친구들인데 솔직히 양키스의 화력이 그렇게까지 루고한테, 솔직히 루고 투수 자체의 유형은 양키스한테 그렇게 좋은 유형은 아니에요. 어차피 루고가 결국 패스트볼이랑 커브를 위주로 쓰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치, 그 커브가 사실 피홈런 맞기에 가장 좋은 친구거든요. 몰렸을 때. 예. 인생 한방 그냥 유인원식 스윙 걸리면은 지옥 갑니다. 예. 그치. 솔직하게 말해서 루고가 그래도 쳐맞을 거 쳐맞아도 뭐 홈런 한 두 개 맞을 지연정 펄스는 가능하다는 마인드긴 해요. 근데 캔자 빠따가 과연 로돈을 털 수 있을까요? 그치. 비빈다 쳐도 불펜 싸움 가면 둘 다 어지럽습니다. 캔자 불펜이 더 어지러운 건 팩트예요. 근데 로돈이 작년에 이 캔자 원정 이 커프먼 스타디움에서 악몽이 한 번 있습니다. 9월달쯤이었나 한 번 캔자 저 선발전으로 나가가지고 아웃카운트 하나 못 잡고 8타자 연속 쳐맞고 빵이닝 8실점하고 강판된 적이 있어요. 예. 씨발 근데 여기 한번 간다 다시 씨발 날부가 부들부들 떨립니다. 씨발 구장만 왔고만 봐도 유니폼만 봐도 씨발 좆됐다 씨발 팔이 씨발 하면서 예. 눈물이 또르르 흘러요. 예. PTSD 작용합니다. 마치 하나 만난 박세웅 마냥 내가 어릴 때 대머리 독수리한테 대가리를 쪼인 적이 있었던가 하면서 존나 갑자기 부들부들거려요. 씨발 막말로 박세웅 독수리 오형제 만화만 봐도 쌉니다. 그 정도 포스예요. 로돈도 켄자한테 그 정도로 쫄 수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인생은 모르는 겁니다.
그 초반에 조금 흔들릴 수 있다. 물론 8실점은 안 하겠지만, 그렇지. 1, 2실점 1회에 한 점 깔고 들어간다? 캔자 입장에서 할만하다 마인드. 이것도 캔자 뿌레네 언더 보겠습니다. 네. 근데 언더는 위험해요. 사실 불펜에서 얼마나 쌀지 모르기 때문에. 빠따 생각하면 오버지만 그래도 이 정도 선발 왁구는 괜찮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이 뒤에 더 병신 같은 와꾸 나오거든요. 네. 5번은 소토 복귀하고 나중에 그 투수들 병신들 나오면 찍고요. 다 10분 빠딱빠딱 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양키스를 배신하면 안 된다고. 오늘 양키스 승 봐줬잖아 왜. 예. 살다 보면 한 번쯤은 질 수 있지 양키스도. 그치 그치. 토론토 대 밀워키. 솔직히 선발은 베리오스가 나은데 팀이 토론토라서 안 돼요. 이 새끼들은 이겨도 이긴 게 아닌 것처럼 이겨요. 예. 그래서 오늘도 거의 병신마냥 질 뻔했는데 꾸역꾸역 끝자락까지 가가지고 어거지로 이겼죠. 예. 왜 이렇게 연장을 근데 일요일날 유독 많이 가는 것 같냐. 밀워키는 근데 2승하고 진 거라서, 근데 오늘은 타릭 스쿠발 같은 자연재해를 만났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올해 막말로 미래의 사이 영상 피처인데 뭐 어떡합니까? 그 새끼는 씨발 뭐. 심지어 애초에 밀워키가 자완한테 강한 것도 아니고 심지어 초반에 게임이 터졌어요. 점수까지 주면서 하다못해 빵대빵 뭐 1대1 비비면서라도 갔으면 후반에 뭐 뒤집는단 마인드라도 있지. 게임이 뭐 10대 떡으로 터져버렸는데 뭐 어떡합니까? 밀워키 입장에서 오늘 경기는 그냥 수연하게 버리는 경기고요. 아니 뭐 그 정도로 뭐 체력은 아꼈으니까. 예. 내일 경기 해야죠. 예. 그따가 원정 베리오스 칠만합니다. 예. 밀워키가 빠따가 좋기 때문에 뭐 베리오스가 요새 존나 잘 던지는 건 맞는데 홈에서는 믿어요. 홈 베리오스는 신앙이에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하지만 원정 베리오스다? 그냥 투수입니다. 예, 그냥 지나가던 투수 1위에요. 할만해요. 밀워키가 우투수 상대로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선발은 베리오스가 레아보다 낫지만 팀이 토론토 대 밀워키 순수한 빠따의 힘이 다르기 때문에. 아, 토론토가 역배라서 살짝 아쉽긴 한데 저는 이 경기는 밀워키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런도버는 빠따를 좀 믿어야 될 수도 있고, 예, 애매해요. 예. 토론토가 너무 못 쳐가지고 레아도 족밥인데 토론토가 사실 그렇게 잘 치는 느낌이 없어요. 오클랜드 상대로도 저 정도 공격력이면 절레절레 포수입니다. 아, 일반승이 1.77인데 마헨 드립이 나온다. 욕심이 과해요. 마치 어제 디트 마헨 찍는다고 한 새끼가 기억이 나네요. 찍었으면 푸근하긴 했네요. 예. 그치? 근데 그건 결과론이고요. 과정에서 아무리 스쿠발이라지만 어떻게 마헨을 찍습니까? 상대가 밀워키인데. 그거랑 똑같아요. 밀워키가 씨발 그래도 베리오스 상대로 하는데 마헨까지 간다? 굳이 일반승이 뭐 1.4도 아닌데? 예. 욕심이죠.
그치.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Man, yo way. 이 딸랑 시즈가 요새 시즈 모드가 풀렸어요. 퉁퉁포입니다. 에인절스한테도 홈런 2개 받고 패전 투수가 됐거든요. 아, 자신이 없어요. 화싹에 있을 때도 오클랜드한테 털린 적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예. 오클랜드도 참 신기한 팀이 존나 족밥 같은데 가끔 가다가 이런 약간 대어들을 낚아요. 그래서 시즈 요새 경기력 보면은 장담 못합니다. 오클 상대로도 콜스 찍으면 잘 던졌다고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에스테스가 저번 경기 상대가 시애틀이긴 했지만 6이닝 퍼펙트였습니다. 제 기억에. 그리고 7회 안타 하나 맞고 바뀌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거는 시애틀이 근데 걔 비읍시읒 아닌가요? 예. 지금 6무를 찍어서 4.67이면 그전엔 6점대였단 소린데 이런 새끼한테 퍼펙트를 당할 정도면은 그냥 시애틀이 못 친 거죠. 그리고 이 새끼가 지금 작년 루키긴 한데 작년에 뭐 몇 경기 안 던졌어요. 2경기인가 3경기밖에 안 던졌기 때문에 사실상 올해도 뭐 신인왕 조건은 돼요. 올해 루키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근데 이 새끼가 오클랜드 루키 치고는 이 경기 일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정이 너무 개같아요. 시애틀, 휴스턴, 콜로, 템파, 시애틀. 씨발 리그의 병신팀만 다 만났습니다. 그 와중에 그나마 가락고 있는 휴스턴한테는 8실점 했어요. 나머지 시애틀, 원정 콜로, 템파, 시애틀. 걔 병신 물빠따드립니다. 너무 낭사만 하고 다녔어요. 지도 양이지만. 씨발. 근데 제가 항상 말하죠. 샌디에고는 양들 중에서는 왕입니다. 버팔로예요. 뿔 달린 양입니다. 염소예요. 매 정도는 합니다. 솔직하게 해서 요새 씨발 보가츠도 없고 마차도도 아프고 해가지고 딱 거기밖에 없어요. 진짜 1, 2, 4, 1, 2, 3밖에는 없습니다. 아라이즈, 따티스, 뿌록바 거기서 해결해야 돼요. 거기서 해결 못한다? 안됩니다. 하지만 but 그 새끼들이 전 에스테스 같은 동벌로 새끼를 못 친다? 상상할 수 없어요. 예, dreams come true 하겠습니다. 샌디승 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병신팀이라서 마에는 못 가겠어요. 솔직히. 마엔 심지어 그 배당이거든요. 제가 싫어하는 배당. 와, 진짜 일반승 찍는데도 이렇게 병신 같은 팀은 진짜 저번에 에인절스전 같은 기분이네요. 그때도 일반승만 찍었는데도 지더라고요. 예, 이런 새끼들한테 마에는 사치입니다. 예, 병신 새끼들. 그나마 오늘 밀러가 던졌어요. 예, 오늘 오클랜드가 밀러가 던졌기 때문에 최악의 공에 투수전을 가더라도 밀러 없는 오클보단 낫습니다. 밀러가 올 시즌에 뭐 연투를 한 적이 딱 한 번 있긴 한데 엔간하면 연투 안 시킬 거예요. 그치? 예, 근데 이제 뭐 트레이드 시키니까 모르긴 하겠다만. 예. 그치? 밀러 없는 오클보단 낫죠. 시즈 오클랜드 아까 말했잖아. 화싹에 있을 때 털린 적이 있다고. 작년에도 8실점인가 한번 털린 적이 있습니다. 제 기억이 아까 봤을 때. 예. 비응신이에요. 예. 그치. 근데 뭐 오클은 매년 매년 라인업이 뭐 거의 거의 다르니까 대부분. 뭐 루커 빼곤 거의 다 다른 새끼들이라 봐야죠. 예.
그 다음에 시애틀 대 화싹. 이거는 시애틀이 왜 이렇게 정배인가요? 아니 이해가 좀 안 가긴 하네요. 예. 진짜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1.29까지 받아야 되나 이게? 패대인데? 아, 씹새끼야 뭐 창원에서 한번 맞짱 한번 뜰까? 예. 존나 족같네요. 아, 물론 원정 패대 비용신입니다. 원정 패대 비읍 시읒이긴 하지만 5이닝밖에 못 먹고 3, 4실점하는 진짜 흔해 빠진 5점대 6점대 피처지만 기래도 예. 그나마 화싹의 승리를 담당하는 크로셰 패대 라인인데 길버트 쿤은 물론 화싹한테 털릴 것 같진 않아요. 장난질 안 하면. 그치. 길버트 쿤 세탁한다고 지금 이미 좋아하고 있거든요. 내일 2점대로 내려가야지 하면서. 예. 그치. 양사하고 지금 8이닝 무실점 9이닝 무실점하고 지금 런할 준비에 지금 흐뭇하게 웃고 있잖아요. 예. 그치. 병신팀 만나서 지금 세탁한다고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씨발 꼴배기가 싫네요. 족발렸으면 좋겠는데 현실적으로 그럴 일이 없어요. 근데 승패는 너무 배당이 그리요. 시애틀이 어차피 장타밖에 없거든요, 이 새끼들. 이 새끼들 런 아니면 점수 못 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나마 무노즈가 복귀하긴 했던데. 길버트가 그래도 안 털린다는 가정을 하면 이것도 아까 그 경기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긴 해요. 위에 들 경기들이랑. 예, 템파 볼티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런더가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예. 어차피 못 칠 거면. 어차피 시애틀 홈에서 언더 확률 거의 막말로 8, 90%거든요. 예. 런더가 나을 수도 있습니다. 패대가 뭐 털린다고 6, 7실점 할 건 아니잖아요, 시애틀한테. 예. 좁아야 3, 4점이지. 또 족같은 왁구의 경기가 나왔군요. 휴스턴이 오늘 뭐 불펜이 무너져서 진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빠따는 돌아가요. 예, 빠따는 돌아가는 휴스턴이고, 샘프는 반대죠. 빠따가 잘 나가다가 신기하게 <laughs> 그 이정후 자리에 넣으면 한 놈씩 일주일 동안은 잘해요. 그리고 갑자기 일주일이 지나면 힘이 빠집니다. 뭐 전기가 빠진 건지 몰라도. 예, 건전지가 다 됐어요. 그리고 갑자기 마이너로 사라집니다. 예. 그래서 <laughs> 치토스도 죽어버렸고, 예. 나머지 새끼들도 지금 돌림 돌림 돌림판하고 있지만 어지러운 경기력이에요. 예, 빠따는 어지럽습니다. 투수력으로 이겨야 돼요. 근데 해리슨 좆같은 볼쟁이 새끼죠. 저런 볼쟁이 새끼들은 왁구를 봅니다. 상대팀 휴스턴이에요. 좆돼버렸어요. 씨발 무서워요. 알투베 보면서 씨발 땅꼬마한테 지리는 수준입니다. 무서워요. 예, 알바레즈 트, 그 씨부레 그 페냐 브레그먼 이런 새끼들 보면은 무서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쳐 맞는다고 가정을 하면 과연 아리게티는 잘 던질 수 있을까? 우리 아리게티 제가 봤을 때 제가 말했죠. 가장 최근에 그 시애틀전에서 4연전 sweep 당할 뻔한 거 휴스턴, 그거를 구해냈습니다. 길버트 상대로. 터커 뒤졌어요. 예. 그치. 예. 그래도 두 번이나 그 누구야 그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 메이어스 그런 친구들이 어떻게든 씨발 땜빵을 쳐 해주니까 그 막말로 자완이라 사실 터커 알바레즈 필요 없습니다. 예. 알바레즈나 생각 잘못했어요. 필요합니다. 예. 생각해보면 해결사 역할을 해줄 새끼들이 너무 없긴 해요. 예. 그치. 사실 뭐 알바레즈급 되는 새끼들은 플래툰을 굴릴 이유가 없어요. 그치. 올라올 놈은 올라온다고 알바레즈도 슬금슬금 올라오잖아요. 아, 물론 아브레유는 안 올라옵니다. 예. 그치. 저지 보세요. 1할 칠 때 존나 욕했죠. 하지만 저는 올라온다고 생각했습니다. 믿었어요. 그런 새끼들이 맛이 갈 때가 언제냐. 홈런까지 못 칠 때가 진짜 간 겁니다. 근데 저지 타율 1할 칠 때도 홈런은 쳤어요. 계속. 그래서 언젠간 올라온다 했는데 진짜 바로 3할까지 가잖아요. 알바레즈도 시즌 끝날 때 보세요. 3할 돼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뭐 2할 5, 6분 쳐도 언젠간 올라옵니다. 알아서 올라가요. 그런 애들은. 아브레유는 한국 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근데 몸값이 너무 비싸요. 아브레유 존나 못하죠. 1할 1푼 치면서 역겹죠. 연당 1000만 달러씩은 빱니다. 우리나라에 오는 용병 제일 비싸봐야 100만 달러예요. 못 와요. 예. 저딱으로 쳐도 예, 사실상 1000만 플러스죠. 정확하게 내가 몸값을 기억은 못하는데 훨씬 비싸죠, 제 기억이. 예. 아브레유가 이름값이지. 물리부에서 몇 년 동안 타점왕을 했던 선수인데. 예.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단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휴스턴이 볼질 받아 먹으면. 아리게티는 그래서 제가 아까 말한 그 시애틀전 한번 잘한 걸로 넌 할 거 다 했어요. 예, 넌 할 걸 다 했습니다. 그치. 이제 그만 쳐맞아도 돼요. 그만 뒤지세요. 예. 할 만큼 했어요, 당신. 예. 샘프한테 맞아도 뭐라 안 할게요. 이게 왜 언더가 저렇게 괴정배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혼나야 됩니다. 바로 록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까지. 미네가 와쿠가 썩었잖아. 누가 봐도. 미네 대 콜론 대 씨발 8.5면 갈만하지. 빠따가 있는데. 예. 나다 싶어 빠딱빠딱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